오늘 말씀 마가복음 초반부입니다. 근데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그런 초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열심히 사역하세요. 마가복음을 펼치자마자 능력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말씀 전하시고 또 복음 전하시고 치료하시고 가르치시고 이런 열일의 사역들이 이제 마가복음 시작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을 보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죠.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단순히 믿음 생활을 통해서 내 신앙을 유지하는 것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선택받고 또 쓰임받는 귀한 그리스도의 종이 우리죠. 종된 우리가 마가복음에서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배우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신앙생활하면 그 자체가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바른 것을 깨달을 수 있고요. 또 말씀을 통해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연구표처럼 늘 우리가 고백하는 말이죠. 바른 신앙, 참된 삶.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중요합니까? 바른 신앙으로 살아가고 참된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오늘 본문에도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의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령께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 인생을 살아가고자 할 때 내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성령님께서 예수님을 광야로 몰아내십니다. 12절에 보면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예수님이 시험받는 일을 주도하신 분이 성령님이십니다. 이 몰아내신다라는 그 원어가 굉장히 거친 표현이에요. 시험받는 그곳으로 이끄시는 분이 성령님이 주체로 나옵니다. 우리는 늘 생각할 때 성령님, 거룩한 영, 항상 나를 지켜주시고 보혜사처럼 나를 돌보시는 분이시다 라고만 알고 있는데, 또 어떤 때에는 성령님께서 예수님께 하셨던 것 같이 우리를 시험의 자리로 이끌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시험이 단순히 마귀가 주는 그런 시험의 일종이 아니라 전체적인 것으로 보면은 꼭 필요한 일이죠. 예수님께서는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셔야 했고요. 또 그것을 시작으로 공생애를 이제 펼쳐 나가야 하셨습니다. 승리를 기점으로. 그래서 예수님께 그 시간이 꼭 필요한 시간이고요. 성령님께서 이끌어 주십니다. 항상 은혜의 자리로만 성령님이 이끄시는가? 그렇진 않아요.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실 때에도 어떤 때에는 고난의 자리, 또 어떤 때에는 이겨내야 할 그 시험의 자리로 우리를 이끄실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꼭 필요한 자리고요. 또 이겨내면서 믿음과 신앙의 성숙 가운데로 나아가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온실 속의 화초가 아니죠. 이것저것 산전수전 다 겪고 또 강건하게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 확장을 향해 나아가야 할 용사요 또 군사로 세워져 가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런 시련의 시간으로 우리를 이끌 때가 있습니다. 그때 역시 성령의 능력으로 그 시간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또 중간 부분에 보면 이제 요한의 사역이 접히고요. 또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14절에 보면 요한이 잡힌 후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이제 주님께서 비로소 복음 전파 사역을 시작하십니다. 때가 찼다. 주님은 주님의 때에 하나님 보내심을 받고 비로소 일하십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이 하나님 나라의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오늘 우리도 주님의 오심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특별히 16절부터 이렇게 보면 주님의 오심을 전하는, 가까이 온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하나님 백성의 모습이 어때야 하는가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주님이 부르세요. 그래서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함께 일하시죠. 주님께는 제자들이 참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로 부름받을 때 제자들은 망설이지 않고 주님을 따릅니다. 16절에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18절이 중요합니다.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시몬과 안드레도 그랬고요. 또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요한도 품꾼들, 또 아버지, 그리고 다른 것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주님께 필요한 사람들이죠. 주님이 선택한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이고요. 그들은 지금 하던 일보다 훨씬 더 귀한 일, 물고기를 낚는 일보다 훨씬 더 소중한 일, 중요한 일, 사람을 낚는 것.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이 선택하시고 주님께 필요한 자들로 주님이 부르십니다. 그럴 때 그들은 망설이지 않고 버리고 따릅니다. 바른 선택을 한 것이죠. 망설이지 않는 즉각적인 선택, 더 나은 것을 선택하는 것. 오늘 우리도 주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주님의 신실한 일꾼이 되기 위해서 어떤 때에는 즐겨하던 세상 것들을 또 내려놓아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더 귀한 가치가 있음을 우리가 깨닫고 현명한 판단이죠. 바른 선택입니다. 그 바른 선택을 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귀한 동역자로 초청해 주십니다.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높은 곳을 향해 가는 것이죠. 경주입니다. 기초적인 것도 있지만 그것을 뛰어넘어서 더 깊은 바닷속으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죠. 은혜의 바다를 향해서 그 정점에 제자 또 일꾼 있습니다. 바른 제자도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그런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조금씩 뭐 중요한 것들이 참 많다고 느끼니까 이렇게 약화될 때가 많이 있는데, 목적지는 하나님 나라임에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우리가 힘있게 감당하는 것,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큰 칭찬의 기준이 되고요. 또 이 땅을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필요한 모든 것을 향해 나아가서 필요한 모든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최종 결정권자가 주님이시라면 주님의 일을 위해 충성할 때 또 이 땅 가운데 필요한 것들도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그것을 받아 누리고 또 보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제자됨의 삶의 영광은 하나님 나라의 큰 상을 쌓는 일이고요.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또 채우시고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성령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며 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고 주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에 세상 즐거움 뒤로 하고 주님께 내 인생을 드리고 그 가운데 공급하시고 채우시고 평안의 길로, 기쁨의 길로, 또 은혜의 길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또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